감사는 당신의 인생의 행복을 끌어당겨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감사의 중요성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성경에서 감사라는 말씀은 단순한 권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주신 뜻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삶의 모든 상황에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증거입니다. 감사는 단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뜻을 따라 감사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상황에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감사는 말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감사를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격, 표현력의 부족, 혹은 내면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도 이를 말로 나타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으로 감사하면 되지 꼭 말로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가 마음에만 그치지 않고 반드시 말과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나 습관을 넘어서 믿음을 강화시켜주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문둥병을 고치시고 그중 한 사람만이 돌아와 감사의 표현을 했을 때 그 사람은 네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느니라는 말씀을 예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이 말씀은 그가 단순한 치유를 넘어서 문둥병의 흔적마저 사라진 온전함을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더 많이 경험하고 그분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성경의 중요한 사건이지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감사의 생활화는 축복과 은혜의 통로로 이어집니다. 감사를 생활하는 것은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감사하는 태도는 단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축복과 은혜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기쁨과 승진, 더 많은 은혜가 따르며 이로 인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복이 넘칩니다. 따라서 감사하는 훈련을 꾸준히 하며 언제 어디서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축복으로 가득 채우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I know I'm holy. I am holy. I am righteous. Oh, I am so rich. I am beauty. I'm holy. I am holy. I am righteous. Oh,